안녕하세요, 뚜입니다. 오늘 레지스틸 레이드 한번 시작해볼게요. 겨우겨우, 어어, 세 명이네? 큰일 났다. 이거 못 이긴다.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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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이거 포기. 이거 포기할게요. 자, 이번엔 진짜입니다. 아, 조금 기다렸는데 여기 또 여덟 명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저까지 포함해서 여덟 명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엔 다 빠져나가지 않겠죠? 레지스틸을 잡고 말겠어. 이겼다! 씨피는 천삼백삼십일. 과연 이로치일지? 근데 이로치 레지스틸이 저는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로치는 별로 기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일반 레지스틸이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저는 이로치 레지스틸은 있거든요. 던집니다. Excellent. 아, 바로 나와버리냐? 얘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이게 어차피 얘는 도망가지 않아서 이렇게 천천히 하면 바로 잡히죠? 자, 포켓몬 조사. 아, 별 별로 안 좋습니다. 너 왜 별 별로 안 좋아? 어, 바위 깨기와 전자포를 사용할 수 있네요. 자, 이게 바로 신규 포켓몬 플라베베입니다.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은팔열매로 한번 잡아볼게요. 은팔열매로는 아주 잘 잡히죠. 별만 좋으면은 진화할 수 있는데 얘가 별이 좋으면은 되거든요. 아, 별이 안 좋네요. 그러면은 교환을 해야죠. 아, 반짝반짝 아니에요. 제발. 아, 별 한 개야. 아, 별 한 개인데 그냥 진화시켜 볼게요. 진화하면 모습이 어떨지. 야, 근데 이 진화까지 있는데 오늘 이 진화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오, 더 귀여워졌어. 플라에테래요. 플라에테.
네, 이로치!
뭐 눌렀는데?
팽돌이요. 이로치, 팽돌이 이로치입니다. 혹시나 하고 눌렀는데 진짜 팽돌이가 이로치였어요.
집에 가야 되네, 집에. 이렇게 봤으니까.
안 돼요. 집 안 갈 거예요.
이렇게 오늘.
아, 팽돌이 이로치 나왔습니다. 얘 바로 진화시켜볼게요.
음.
팽돌이 진화. 오, 멋진데, 색.
이렇게 눌러, 눌러.
자, 지금 체육관을 하고 있었는데요. 계속 다분이를 공격하는데 안 죽어요. 안 죽어. 너 언제 죽어? 너 왜 안 죽어? 색이 다른 주황색 꽃을 타고 있는 플라베페도 있습니다. 어, 이로치는 아니고요. 그냥 다른 꽃도 타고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잡았네요. 왜 얘 별이 진짜 퀘스트에서 얻은 것처럼 좋아가지고 진화시켜보겠습니다. 자, 씨피는 칠백팔이 되네요. 진화시켜보겠습니다. 그럼 진화시켜도 주황색 꽃을 타고 있는 건가? 어, 주황색 꽃을 들고 있네요. 플라베페. 플러시 이로치 나왔습니다.
뭐야?
네, 플러시 이로치 나왔어요. 한번 잡아볼게요. 약간 색이 짙은 것 같더니 이로치였습니다. 별 한번 보시죠. 별 두 개.